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입시 설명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군간호사관학교 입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학교 홍보 영상 시청, 학교 소개, 모집 요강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학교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네, 학교 홍보 영상 잘 보셨습니까? 국군간호사관학교는 간호장교를 양성하는 특수 목적대학입니다. 학교 소개에 앞서 간호장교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간호장교는 간호사 면허를 소지한 대한민국의 장교입니다. 간호장교의 임무는 부상자에 대한 간호를 통해 빠른 회복을 도모하고 장병들의 건강을 증진시켜 군의 전투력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간호장교는 군 병원과 사단 의무대 등 군 보건의료기관에서 환자 간호와 건강 증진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남수단, 레바논 등 해외 파병을 통해 국제평화 유지의 일원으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또한 학교 기관에서는 교수, 훈육진으로 생도를 교육하고 양성합니다. 코로나십구, 메르스 등 국가 재난 상황 시에는 현장에 투입되어 감염병 환자 간호, 감염병 예방 활동을 실시하고 튀르키예 지진 발생 시 긴급 구호대에 편성되어 구호 활동을 실시하는 등 간호장교는 다양한 영역에서 돌봄의 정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내에서 활약하는 간호장교 양성기관인 국군 간호사관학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의 교육 목표는 군과 국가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정예 간호장교를 양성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 진리의 탐구, 사랑의 실천, 조국의 등불이라는 교훈 아래 정예 간호장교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가 추구하는 인재상은 최고의 전문성과 소명의식을 갖춘 간호인, 고결한 헌신과 강인한 정신력을 겸비한 참군인, 변화를 주도하고 인류애를 실천하는 미래인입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는 이러한 인재상을 바탕으로 정예 간호장교를 양성하고 있으며 이에 도전하는 우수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는 자질과 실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여 국가와 군이 필요로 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위치하겠다는 We will be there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현재 사관생도 교육뿐만 아니라 의료인의 재난 대비 역량 강화를 위한 각종 교육 및 국제 학술대회를 주관하며 재난외상 간호 분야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군 간호사관 생도들의 입학부터 졸업까지 천사백육십 일의 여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발시험에 합격한 후 기초훈련을 통해 사관생도 여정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기초훈련은 약 사 주간으로 제식훈련, 각개전투, 사격, 화생방 등 군인이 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군사지식과 기술들을 배우고 체력단련, 정신교육 등을 통해 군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예비생도들에게 기초훈련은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 간호장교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굳게 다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적지 않은 인원들이 이 시기에 중도 포기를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국간사에 지원하는 분들은 군인이 되기 위한 확고한 의지를 갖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 주간의 기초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친 인원들은 입학이라는 사관생도로서의 첫 관문에 들어서게 됩니다. 입학 후에는 국군 간호사관 생도로서 교수, 훈육진, 선배로부터 많은 가르침과 지지를 받으며 사 년간의 교육을 받습니다. 사 년간의 교육과정 중 교양 과목뿐만 아니라 간호인이 되기 위하여 기초의학, 전공 간호학을 공부하고 실습하게 되며 장교가 되기 위해 군사학도 배우게 됩니다.
최근 엑스알 중증 외상처치 훈련장과 군 간호훈련센터를 개소하여 가상현실 등 첨단 기술을 적용한 특성화된 군간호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생도들은 학업만큼 취미활동, 특별활동도 열심히 합니다. 검도, 무용, 민예, 밴드, 사진 등 이십여 개의 특별활동 부서가 있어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의 활동을 선택할 수 있고 백합제라는 학교 축제, 학술제 참가 등 문화와 학술활동을 통해 미래 리더로 성장합니다. 또한 이십삼 년도에는 전국 자원봉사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하는 등 생도들은 국내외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수해복구 참여, 연탄봉사, 리사이클링을 통한 환경보호 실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봉사정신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도들은 매 학년마다 호국의식 함양훈련과 해외 안보 현장 견학, 국내 안보 견학을 통해 올바른 국가관과 안보관을 확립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과 더불어 군인으로서의 자질을 갖추기 위해 생도들은 매년 군사훈련, 유격훈련 등을 통하여 장교로서 군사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지휘통솔 능력을 배양하게 됩니다. 또한 야전 상황에서 간호장교의 실전 능력을 갖추기 위하여 재난응급 및 야전 간호훈련, 항공 간호훈련 등의 군 간호교육훈련을 받습니다. 이렇듯 국군 간호사관 생도들은 생도다큐 천사백육십 일, 사 년간의 시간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예 간호장교가 됩니다. 올해 임관한 간호장교들이 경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빛나는 소위로 임관한 이들의 앞날에는 또 얼마나 멋진 일들이 펼쳐질까요? 생도 재학 기간 중 대우입니다. 사 년간의 교육, 숙식, 피복 등 일체 비용을 국비로 지원받으며 매월 소정의 품위유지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또한 국외 사관학교와 교류를 통한 해외 견학과 학교 지원을 통한 해외 봉사활동 기회도 주어집니다. 이상으로 학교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제칠십 기 국군 간호사관생도 모집 요강 주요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입학 자격입니다. 첫째, 기준 연령과 관련하여 이천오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구 년 일월 일일 사이에 출생한 미혼 남녀가 입학 가능하며 제대 군인에 해당하는 경우 제대 군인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복무기간에 따라 최대 삼 세까지 입학 가능 연령이 늘어나게 됩니다.
둘째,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이와 동등한 학력이 필요하고, 셋째, 군인사법 제십 조 제이 항에 의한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아야 하며, 넷째, 국군간호사관학교 생도 신체검사 예규에서 정하는 기준에 적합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 이십육 학년도 생도 선발 세부 계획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정원은 구십 명으로 남자 십오 퍼센트 내외, 여자 팔십오 퍼센트 내외로 선발합니다. 이십사 년부터 남학생의 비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확대되어 남학생을 총 십사 명 선발할 예정입니다. 전형별 모집 정원은 일반 전형 팔십사 명, 특별 전형은 각 전형별, 계열별 일 명씩 총 육 명 선발합니다. 일반 전형은 우선 선발에서 고교 학교장 추천 사십이 명, 일반 우선 팔 명, 종합 선발에서 삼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이십육 학년도 전형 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서 접수는 유월 십삼일부터 유월 이십삼일 십칠 시까지 진행되며 이때 지원 동기서를 작성합니다. 일 차 시험은 칠월 이십육일에 전국 아홉 개 고사장에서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을 시험 보며 일 차 시험 합격자는 팔월 십이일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합니다. 이어서 일 차 시험 합격자를 대상으로 이 차 시험을 구월 십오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진행하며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을 실시합니다. 이 차 시험 우선 선발 및 특별전형 합격자는 십일월 칠일 발표합니다. 이 차 시험에 합격을 해야 우선 선발 및 특별전형의 합격의 대상이 되며 우선 선발 및 특별전형에 비선되더라도 추후 종합선발의 기회까지 부여됩니다. 종합선발 전형은 수능시험 성적을 포함하여 선발하며 십이월 십육일에 발표합니다. 이외의 자세한 일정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선발 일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서 접수입니다. 원서 접수 전형료는 이만 오천 원이며 입학 안내 홈페이지 또는 원서 접수 대행업체 사이트에 접속하여 실시합니다. 이때 유의할 사항은 원서 접수 시 지원 계열과 일 차 시험, 수능 응시 계열이 모두 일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원서 접수 시에 자연 계열을 선택하고 일 차 시험 때 확률과 통계를 푼다거나 수능 때 수학에서 확률과 통계, 탐구 계열에서 사회탐구 계열을 선택하면 불합격 처리됩니다.
다음은 고교 학교장 추천 접수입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을 희망하는 인원은 해당 고등학교로부터 추천을 받아야 합니다. 원서 접수를 완료한 수험생 대상으로 각 학교별 담당 선생님이 원서 접수 사이트 인터넷으로 추천자를 등록합니다. 담당 선생님께서는 추천 전 인증 절차를 거쳐 담당 교사 등록을 해야 합니다. 기간은 원서 접수 종료 후 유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 십칠 시까지입니다. 학교별 추천 인원은 재학생 삼 명, 졸업생 일 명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 시에는 본교에 확고한 진학 의지가 있는지 등을 고려하여 추천하시길 권고드립니다. 다음으로 일 차 시험입니다. 전형 일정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시험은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전국 아홉 개 고사장에서 실시합니다. 시험은 국어, 영어, 수학 세 개 과목으로 각 문제는 삼십 문항입니다. 국어, 영어는 계열과 상관없이 공통이며 수학은 원서 접수 시 선택한 과목대로, 인문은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 한 가지를, 자연은 미적분과 기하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시험을 봐야 합니다. 일 차 시험 후 성적 확인 기간에 본인의 성적을 확인하고 필요시 이의 제기도 병행합니다. 일 차 시험 합격 인원은 모집 정원 기준 여자는 사 배수이며 남자는 팔 배수입니다. 이 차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꼭 합격자 발표 등록 기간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일 차 시험 합격자 발표는 팔월 십이일이며 추가 합격자 발표는 팔월 십구일입니다. 다음은 이 차 시험입니다. 시험 기간은 구월 십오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진행됩니다. 세부 일정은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변경 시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시험 일자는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본인이 직접 신청하며 신청 기간은 팔월 이십칠일 열 시부터 구월 이일 십육 시까지입니다. 일자별 선착순으로 신청되기 때문에 시험 일자 마감 시 다른 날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 차 시험 등록 절차는 인터넷 등록과 서류 제출로 되어 있으며 인터넷 등록은 일 차 시험 합격자 발표 페이지에서 이 차 시험 등록을 클릭하여 실시하고 서류 제출은 우편과 인터넷 제출 두 가지 모두 실시하여야 합니다. 인터넷 등록, 우편 서류 제출, 인터넷 서류 제출 세 가지 모두 실시해야 이 차 시험 응시가 가능하므로 수험생분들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 시험 중 신체 검사입니다. 신체 검사는 신체 등위와 신체 검사를 실시하고 신체 등위는 비엠아이, 체질량 지수로 체중을 신장의 제곱으로 나누어 측정합니다. 여기서 일, 이 급은 합격, 사 급은 불합격, 삼 급은 이 차 시험 종합심의위원회에서 합격 여부를 결정합니다. 신체검사는 국군 대전병원에 의뢰하여 실시하며 일, 삼 급은 합격, 사, 오 급은 불합격으로 세부 기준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 공지된 신체 각과별 요소평가 기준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 시험 체력검정입니다. 체력검정은 세 개 종목으로 종목별 일 회 측정합니다. 오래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 펴기를 실시하며 각 종목당 십오 등급 미만일 시 오래 달리기는 불합격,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 펴기는 이 차 시험 종합심의위원회에서 합불 여부를 결정합니다. 체력검정 실시 요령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 내 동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면접입니다. 지원 동기서, 학생부, 인성검사 결과 등은 면접 참고자료로 활용되며 이 차 시험 시 시행되는 구술 면접은 여러 개의 면접 분과 점수를 종합하여 점수를 부여합니다. 구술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을 진행하므로 본인의 성명, 출신 고교, 부모 직업 및 주소 등을 언급하지 않아야 하며 교복 착용을 제한합니다. 면접 한 개 분과에서 사십 퍼센트 미만 득점 또는 총 점수의 육십 퍼센트 미만 득점은 종합심의위원회에서 합불 여부를 결정합니다. 인성검사는 이 차 시험 전 사전 온라인으로 실시하며 기간 내에 모두 완료해야 이 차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총 이 종의 검사를 실시하여야 합니다. 누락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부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학생부는 총 백 점 중 교과 성적 구십 점, 비교과 성적 십 점으로 전형별 배점 비율에 따라 환산 점수가 반영됩니다.
교과 성적 반영 과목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탐구, 과학탐구 영역 과목 중 석차 등급이 일에서 구 등급까지 산출되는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을 반영하고 학년별 차등 없이 이수한 학기의 반영 과목 평균 점수를 계산하여 산출합니다. 비교과 성적은 결석 일수당 비교과 성적 총점에서 영 점 삼 점씩 감점되며 병결, 학교장 승인 결석은 결석 일수에서 제외됩니다. 비교 내신은 검정고시, 고교 편입생, 특성화고, 외국 고교 및 영재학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로 학생부 성적 산출이 제한되거나 교육과정의 차이로 적용이 어려운 대상자들에게 학생부 성적을 부여하는 개념입니다. 비교 내신 성적 산출 방법은 우선 선발은 일 차 시험 석차를 기준으로, 종합 선발은 수능시험 석차를 기준으로 해당하는 비율의 학생부 성적을 산출하여 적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전형별 선발 기준 및 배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선 선발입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은 고교 학교장 추천을 받은 인원이 대상이 되며 일반 우선은 고교 학교장 추천을 받지 않은 인원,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 및 특별 전형에서 비선된 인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유형별 배점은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학생부이며 수능 성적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삼 급 이상 시험 점수를 가산점으로 적용합니다. 올해부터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의 유효기간이 폐지되었으며 가산점 점수에도 변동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칠일입니다. 다음은 특별 전형입니다. 특별 전형은 국가보훈 전형, 기회균형 전형, 재외국민 자녀 전형 이렇게 세 가지로 계열별 일 명씩 총 육 명을 선발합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과 특별 전형 두 가지 모두 지원하는 복수 지원은 불가합니다. 특별 전형 지원 자격은 나눠드린 모집요강 이십사 페이지에서 이십칠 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칠일입니다. 다음은 수능 성적이 반영되는 종합 선발입니다. 대상은 이 차 시험에 합격한 우선 선발 및 특별 전형 비선자이며 배점은 이 차 시험, 학생부, 수능시험 성적이 반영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예비 합격자는 성별, 계열별 이 배수 이내로 선발하여 예비번호를 부여합니다.
종합선발에 반영되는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반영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어는 인문, 자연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범위가 계열 상관없이 동일합니다. 수학은 인문 계열의 경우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 한 가지를 택해야 하고, 자연 계열의 경우 확률과 통계를 제외한 미적분과 기하 중 한 가지를 택해야 합니다. 이때 과목은 원서 접수 시 선택한 계열과 동일해야 합니다. 영어와 한국사는 계열에 상관없이 동일하고, 탐구는 인문 계열의 경우 사회, 과학 중에 구분 없이 두 과목을 선택하고, 자연 계열의 경우 과학 중 두 과목을 선택해야 하며, 이때 동일 분야 두 과목 응시 역시 인정되는데, 예를 들어 화학 일과 화학 이를 응시하는 것이 인정됩니다. 표에 나와 있는 수능 반영 영역 미준수 시에는 불합격 처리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생도들이 알려주는 국군 간호사관학교 준비 방법입니다. 일 차 시험 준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차 시험 체력 검정 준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차 시험 면접 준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으로 국군 간호사관학교 소개 및 이십육 학년도 모집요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국군 간호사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 오시면 공지사항의 세부 계획, 모집요강이 탑재되어 있으며 입시자료 신청도 가능합니다. 입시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을 경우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올려주시거나 위에 적힌 번호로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질문 바랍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어 국군 간호사관학교 생도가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